안녕하세요, 가루입니다. 고무고무 고무고무. 자, 오늘은 조금 늦었지만 원피스 구백오십구 화 내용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뭐 재미로 봐주시면 되고요. 어디까지나 예상이니까 너무 태클 걸지 마시고 본인의 의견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몇 가지 결론을 내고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파이는 없다입니다. 두 번째, 현재 모든 결전의 작전은 야스가 계획한 작전이다. 세 번째, 우리가 극혐 중인 회상씬은 엄청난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 세 가지가 어, 일단 제 예상의 키포인트고요. 우선 스파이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스파이 이야기가 나온 시점을 말씀드리면 키네몬이 준비한 밀지를, 그 내용을 쿄시로에게 들킨 시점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키네몬의 밀지가 발각된 시점에서 어, 야스의 대사 중 주목해야 할 대사가 몇 가지 있습니다. 원피스 구백사십 화에 나온 밀지가 어, 적에게 발각된 후 야스의 대사고요. 이미지는 좀 다른데 어, 대사 내용은 정확히 제가 타이핑을 한 거니까 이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거짓말이었다는 걸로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이야기하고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우선은 이제 들켜버린 계획을 야스가 죽으면서 모두 거짓말로 만든 건 사실이죠. 그 이후 이제 이렇게 이어서 말해요. 아, 그럼 동료들도 믿겠구나. 점점점점점점점 하면 대사를 치는데, 적을 속이고 동료들은 야스의 원뜻을 알게 하기 위한 어, 계획을 생각했다고 예상해 볼 수 있는 어, 대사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 대사가, 하지만 나는 다리에 역초승달 무늬를 새기는 것도 몰랐어. 그런 동지도 있다고 라고 말을 하는데요. 결국 역해석을 해보면 역초승달의 암호를 모르면 결전에 참여할 마음이 있는 아군도 어, 참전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대사가 키네몬들에게도 전해줘. 우리도, 여기서 우리도가 중요해요. 함께 싸우겠다고. 어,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라고 지칭하는 인물들은 누구일까요? 위에 두 가지 대사를 연결해보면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다리에 역초승달을 새기는 것을 모르는 반역에 동참할 동료들이 와노쿠니에 존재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현재 원피스 구백오십구 화에 모인 사천이백 명에는 속해 있지 않은 것으로 봐야겠어요. 그리고 이어서 또 한 번 이야기를 합니다. 일주일도 기다리지 못하고 죽을 것 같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하하하. 이것은 자신이 죽음을 암시한 것 같기도 하지만 음, 사람이 많으니까 라고 한 부분은 확실히 우리가 모르는 아군이 존재한다고 봐도 될 듯 합니다.
하지만 야스조차도 그 인원들에게 알릴 방법이 어, 딱히 생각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죽음을 선택하면서 모두가 들을 수 있게 어, 소란스러운 상황을 연출한 것이 아닌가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것을 뒷받침하는 조로의 대사가 있습니다. 원피스 구백삼십구 화에서 나온 대사인데요. 어, 히오리한테 하는 얘기예요. 단숨에 정보가 퍼져서 오히려 편해진 것 같기도 하다만 음, 결국 키네몬의 밀지 내용을 적에게 흘린 것은 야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현재로 따지면 뭐 노이즈 마케팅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험을 감수하되 얻는 것이 있는 작전을 야스는 펼쳤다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히오리의 위치와 키네몬들의 계획을 흘린 것 또한 작전의 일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도착지에서 울부짖고 있는 아카자야 남자들 또한 작전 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론은 스파이는 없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현재 모든 계획은 야스가 밀지를 알고 난 후 어, 세운 계획이고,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극혐하는 회상씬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 두 가지는 같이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야스가 죽기 직전 오로치에게 남긴 말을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오로치, 그래. 너의 마음의 주박을 읽어줄까? 그릇이 작은 남자에게는 평생 못 당해낼 오뎅이 올시다. 아하하하아. 이 대사는 멋있었지만 마음에는 안 와닿는 대사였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오뎅을 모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번 원피스 구백오십구 화 마지막 오뎅의 뒷모습이 나오는 회상씬을 보고 음, 저 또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런데 인터넷 어느 사이트 댓글에 회상을 할 거면 처음에 하지 왜 이런 상황에 회상을 넣는 거냐고! 이렇게 써있는 댓글을 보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그 댓글에 저도 동감했죠. 왜 하필 이런 때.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여기서 회상씬이 있는 이유가 있을 거다. 뭐 생방에서도 어렴풋이 이야기를 했지만 음, 조금 확신을 가지고 소설을 써보겠습니다. 우선 다시 한번 원피스 구백이십 화 키네몬의 대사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피들에게 오뎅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쿠리는 무법 천지였지만 오뎅이 정리하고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대사는 그 다음 대사입니다. 강을 만들고 선착장을 만들어서 도시를 잇고 사람들을 이었어. 자, 이 대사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어, 쿠리도 못 쓰는 도시였는데 쓰임새 있는 도시로 바꿨고요. 선착장이라는 것은 항구 안에 배를 댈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지지만 오뎅이 선착장을 만든 이후에 도시가 이어졌고 사람들이 이어졌다라는 식으로 키네몬의 말을 해석한다면 항구들 또한 별 가치 없이 형성만 돼 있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동이 가능하게 모든 항구에 선착장을 만들고 현재 반시뱀 항구와 도마뱀 항구, 개구리 항구, 고양이 항구, 두더지 항구, 쪽제비 항구 이렇게 여섯 개의 항구의 이름을 오뎅이 만든 것이 아닌가 예상을 해봅니다.
그 전에 항구들이 이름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뎅이 새로 지은 이름들이 지금까지 와노쿠니에서 통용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뎅이 이름을 짓는 과정에서 분명 그들만이 아는 에피소드가 있었을 것으로 어, 추측을 해볼 수 있고요. 바로 그 에피소드가 현재 작전의 주요 포인트인 셈이고 그것이 이번 화에 나올 회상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에 회상신이 등장을 하는 거고요. 그 에피소드라는 것을 살짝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뎅은 와노쿠니의 도시와 도시를 연결하고 이곳저곳 도시를 둘러봤지만 결국 와노쿠니, 오뎅의 어떤 마음에 성이 차지 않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뎅은 가까파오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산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구백오십구 화 마지막 장면은 오뎅의 뒷모습이 나오며 또 출항에 실패했군! 누군가 크게 외치는 대사가 나옵니다. 잠깐 잠깐이지만 계속 출항을 하려고 했고 하고 싶어 했던 오뎅의 모습이 회상을 통해 비춰졌었고 야스 및 사무라이들에게 계속해서 저지를 당하다 출항을 위한 작전을 만든 것이 아닌가 예상을 해봅니다. 예를 들면 오뎅은 반시뱀 항구에서 출항하겠다 공표를 하고 또는 정보를 흘리고 개구리 항구에서 출항을 시도한다거나 그 사이 아카자야 아홉 남자는 실제 반시뱀 항구로 가면서 야스의 병력들을 유인하고 오뎅의 출항을 도운 것이 아닌가 예상을 해봅니다. 하지만 오뎅은 결국 와노쿠니를 못 벗어나고 돌아오게 되고 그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야스는 오뎅의 출항을 막기 위해 항상 골탕을 먹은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오뎅도 루피와 약간 같은 단순한 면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항구의 이름을 바꾸어 말할 때마다 항상 패턴이 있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반시뱀 항구라고 하면 개구리 항구에서 출항을 하고 도마뱀 항구에서 출항을 한다고 하면 고양이 항구에서 출항을 하여 나중에는 그 패턴을 읽혀서 야스에게 많이 붙잡힌 것이 아닌가 예상을 해봅니다. 그런 과정에서 사무라이들도 야스도 아카자야 아홉 남자도 그 패턴을 기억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뎅이 출항에 뭐 성공이라는 기준은 배를 타고 떠났다는 기준으로 보고 항구를 떠나면서 야스에게 항상 이런 말을 한 것은 아닌가 예상을 해보고요. 야스씨! 그릇이 작은 남자는 평생 못 당해낼 오뎅이올시다. 아하하하하 라며 야스를 놀린 어, 대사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모두들 밀지와 야스의 죽음 전 어, 오뎅의 대사를 힌트를 얻어서 예전 오뎅이 출항을 위해서 야스를 따돌렸던 작전을 이번에도 쓰고 있는 것이 아닌가. 만약을 대비해서 아카자야는 예전과 같은 남들이 알고 있는 약속 장소에 와서 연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예상을 해봅니다. 결론, 회상씬은 감동 그 자체, 작전은 성공, 스파이는 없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